자, 이번에는 일반전표 입력 메뉴를 배우도록 할게요. 자, 이 일반전표 입력 메뉴는 회계상의 거래가 발생하면 해당 증빙을 보고 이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형식에 맞춰서 입력하는 메뉴입니다. 자, 이렇게 입력이 된 자료는 자동으로 정리 분류 집계가 돼가지고 분개장을 자동으로 만들게 되고 총계정 원장을 자동으로 만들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프로그램의 특성이, 네, 내용을 잠깐 메뉴를 보시면 어떤 거래가 발생을 했잖아요. 거래가 발생을 하면 이게 거래가 판단되면 분개를 해야 될 거니까 분개를 하는데 종류가 지금 배우게 될 일반전표 입력과 매입 매출전표 입력이라는 두 가지 메뉴가 있어요. 자, 이 거래가 아직 우리는 배우지 않았지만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인가, 이제 회계 일 급부터 부가세를 배우죠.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이면 이것을 어디다 입력을 하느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다가 입력하는 거예요. 이것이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이 아니다. 그러면 일반 전표에다 입력하는 거예요. 기능은 다 비슷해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 메뉴를, 매입 매출 전표라는 메뉴를 배우려면 일단 부가가치세법을 알아야 이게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인지 아닌지를 알겠죠. 그래서 교재가 그렇게 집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입력된 내용도 똑같이 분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자료들은 부가세 신고서를 자동으로 작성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배우는 이 일반 전표 입력이라는 메뉴는 부가세를 모르니까 무시하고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이 아닌 거래를 입력하는 것, 부가세 신고 대상인 것은 여기다 입력해서 신고서 작성하고 분개하면 결국은 똑같이 분개장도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총계정 원장도 자동으로 작성하게 되더라 라는 얘기네요. 큰 분류를 보면. 그래서 일반 전표 입력이라는 메뉴를 들어가 볼게요. 회계 이 급 하셨으면 기능 다 알 수 있는데 하지 않았던 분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구분을 가정하고, 일단 각 메뉴를 하기 전에 따라하기를 통해서 일단 프로그램의 특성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가 출금전표 따라하기입니다. 자, 날짜가 여기 문제로 보면 어, 일월 이일인데 용궁가든에서 본사 직원 회식을 하고 식사대에 삼십이만 원이 현금으로 지급됐습니다. 자, 그거를 이제 이건 거래가 발생한 거죠. 사건이 생겼고 이게 거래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 날짜에다가, 그리고 이것은 부가세 신고 대상이 아니야. 기본 가정이요. 그러면 분개를 하면 대변이 현금, 차변이 복리후생비예요. 근데 비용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모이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보니까 본사 직원이 회식을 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복리후생비 중에서 판매비와 관리비에 해당하는 복리후생비를 찾아야 돼요. 근데 만약 이게 공장 직원이 회식을 했다. 그럼 제조 과정에서 일하는 공장 직원들의 회식비는 제조 원가를 구성하기 때문에 여기가 여기 있는 오백 번대의 복리후생비를 써야 돼요. 이 번호가 서로 틀려지면 답이 틀린 거예요.
자, 이런 것도 이제 배우게 되겠죠. 아니, 뭐 회계 이 급을 했으면 이 정도 분개는 할 줄 알고, 알고 있을 것이고, 만약에 모른다 하더라도 자, 이렇게 분개가 생기면 어떻게 입력을 하느냐 라는 얘기죠. 날짜가 일월부터 이렇게 치고 들어가서, 자, 이거 입력하는 방식은 변경을 누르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놓고 일월 일일, 일월 이일 이렇게 막 달별로 옮겨가면서 입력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놓으면 일월 일일, 이일, 삼일, 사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일월 이일을 딱 쳐버리면 곧바로 일월 이일까지밖에 못, 못하고 나가려면 다시 삼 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뭐 그 정도는 별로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입력 방식은 이렇더라. 보통은 월 치고 그 날짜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되죠. 일월 이일. 자, 그 다음에 전표라는 게 있는데 이 전표가 세 가지 전표가 있어요. 하나는 출금전표라는 게 있고, 하나는 입금전표라는 게 있고, 하나는 대체전표라는 게 있어. 문방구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종이가 옆으로 길쭉한 이렇게 종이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방금처럼 직원이 회식을 하고 어떤 영수증을 갖고 오면 이 뒤에다 붙여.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뭐라고 쓰는 거야. 그런데 어, 방금처럼 분개를 차변 대변 이렇게 모두 다 해도 되는데, 이 출금이라는 전표는 색깔은 종이가 파랑색이거든요. 요즘 뭐 이런 거 종이 사다 쓰는 사람 있는가 모르겠다. 입금은 빨강색이에요. 라인들이. 그 다음에 대체전표는 검정색이야. 빈칸 다 이렇게 비어있는 칸들이 있는데 색깔이 그렇다는 거예요. 테두리 색깔이. 그래서 지금처럼 현금이 나갔는데 현금이 삼십이만 원, 이게 복리후생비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면 이 셋 중에 종이를 찾는데 여기다 해도 돼요. 그럼 여기다 하려면 왼쪽 오른쪽 다 적어야 되거든. 그래서 요렇게 현금이 나가는 거래를 우리는 출금이라고 하죠. 돈 나갔다 출금, 돈 들어오면 입금인 거지. 근데 한 줄짜리야. 그러면 이 종이를 뜯어요. 이 종이를 딱 뜯었다는 얘기는 이미 이 종이만 봐도 현금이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다 써주는 이름은 얘만 써주면 되는 거야. 양쪽 다 쓰지 않고. 얘는 반대로 이 종이를 뜯었다는 얘기는 왼쪽에 돈이 들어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을 쓰는 게 아니라 이쪽에 이름만 써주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그러니까 하나만 쓰겠다는 얘기지. 근데 얘는 어 이런 거죠. 뭐 상품을 사왔는데 현금으로도 좀 주고, 준 것도 있고, 이 한 줄짜리면 이걸 쓰면 되지. 근데 여기에 또 뭐가 더 들어있어. 보통 예금도 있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때는 이 종이를 뜯어다가 왼쪽에 뭐 오른쪽에 뭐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이런 거를 컴퓨터로 지금 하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점, 내가 봤던 이 거래의 분개가 아, 단순히 출금전표구나 또는 입금전표구나. 그러면 여기 구분을 일 번을 누르란 거야. 얘가 지금 일 번이 출금이라 돼 있죠. 그러면 너는 이 종이를 뽑은 거다. 이 번을 누르면 넌 이 종이를 뽑은 거야. 삼 번을 누르면 이 종이의 왼쪽을 누른 거고, 사 번을 누르면 이 종이의 오른쪽을 입력하겠다는 뜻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입금, 출금, 차변, 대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래는 모든 거래는 다 차대변으로 해도 돼요. 근데 아, 오른쪽 현금이니까 일 번을 딱 눌러요. 그러면 오른쪽은 끝난 거예요. 여긴 끝난 거라고. 저 종이를 딱 고르는 순간 일 번을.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현금을 치면 안 된다는 거지. 입력이 안 되잖아. 네가 지금 오른쪽에 현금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뭐 쳐야 돼요? 왼쪽을 쳐야 되는 거지. 그래서 복리라고 두 자리만 칩니다. 그러면 항상 계정 과목들이 이렇게 네 개 이상 정도 보여요. 오일일, 육일일, 칠일일, 팔일일 뭐 이렇게 나머지 빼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떤 비용이 발생하면 회계 이 급은 제조업을 다루지 않으니까 모두 다 팔백 번만 쓰면 돼요. 근데 회계 일 급은 제조업자이기 때문에 네가 어떤 비용이 생겼지. 그럼 그 비용이 제조 원가 명세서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이냐, 즉 제조 과정에서 발생한 거냐, 그러면 이 숫자를 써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 숫자를 써요. 판매와 일반 관리 활동이다. 그럼 이 숫자로 쓴 이 코드들은 어디로 집계가 되냐면 전 시간에 배웠죠. 제조 원가 명세서로 집계가 돼. 그 중에 한 항목을 구성하게 돼요. 그래서 제조 원가 명세서의 가장 마지막 결과값이 뭐예요? 당기 제품 제조 원가죠. 이 제조 원가가 한 숫자가 어디로 가요? 손익계산서의 매출 원가 자리에 가운데로 쏙 들어가게 되는 게 이게 기초상품 재고, 아니 기초제품 재고, 당기 제품 제조 원가 이렇게. 그래서 이것과 이것은 가는 길이 서로 틀려요. 얘는 곧바로 손익계산서의 제일 밑으로 내려가요. 판매비 관리비에. 얘는 제조 원가 명세서의 어느 부분으로 들어갔다가 그 결과값이 손익계산서의 매출 원가에 가게 된다. 그래서 이 번호를 잘못 써서 이 번호를 쓰게 되면 이거는 감점이 아니라 빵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 풀다 보면 이게 제조 과정에서, 즉 공장에서 쓴 것이냐, 그럼 오백 번 아니다. 공장이 아닌 일반적인 뭐 관리 사무실을 쓴 거다. 예? 특별히 공장이다 말이 없으면 그냥 팔백 번 다 쓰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액은 삼십이만 원을 치고 플러스 키 누르면 천 단위씩 올라가면 다 똑같아요. 그럼 분개가 끝난 거야. 손으로 보는 분개는 차변이 이거 대변이 이거였지만 내가 이걸 딱 고르는 순간 또 출금전표를 골랐잖아. 그러니까 이쪽에다가는 이거 고르는 순간 이게 찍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뭘 치라는 거야? 왼쪽에 있는 내용을 쳐주라는 얘기지. 예? 또 현금을 치지 말고. 이해되셨죠? 이런 전표 보고 출금전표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입금전표 따라하기 볼게요. 이월 오일에 광주상사에서 예, 외상 매출한 제품 판매 대금 이백오십을 전액 현금으로 받아요. 자, 이걸 분개하면 현금이 받았다, 외상 매출금이 없어졌다, 그리고 거래처 입력한다. 한 줄짜리고 이쪽이 현금이잖아요. 그럼 이제 이걸 보고 입금이라고 하죠. 입금전표를 뜯으면 돼. 그러니까 이 번 입금전표. 그러니까 상대방 계정 과목은 요것만 쓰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그리고 여기 출발할 때 여기 아까 일월 달에 일월 일일에 가보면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 현금 잔액이 사백오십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거 누가 알려준 거야? 작년도에 쓰고 남은 현금이 사백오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현금이 사백오십 있다고 알려줬기 때문에 그 돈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없으면 마이너스 날 거니까 지우고. 그래서 이 돈을 썼기 때문에 삼십이만 원 썼으니까 돈이 줄어드는 거지. 돈이 들어오면 더 늘어나는 거고. 그래서 두 번째는 이월 오일이니까 여기다가 이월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까처럼 여기를 일월부터 십이월 이렇게 했으면 그냥 이월 오일 이렇게 쳐도 된다는 얘기예요. 보시니까 그냥 월 단위로 갈게요. 이월 오일. 왼쪽이 현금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입금전표를 눌러. 그러면 너 왼쪽에 현금 찍었지? 그러니까 이건 오른쪽을 찍어야 되는 거야. 오른쪽이 외상매출금이래. 외상 두 자리만 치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외상매출금. 그리고 전 시간에 말씀드렸죠. 거래처 원장에서 관리가 돼야 되는 이런 외상매출금들은 반드시 거래처를 입력해 주셔야 돼. 그것도 이름 두 자리만 치시면 돼요. 거래처도 에프 투 키 눌러서 찾고 여러 가지 방법 많이 있는데 가장 편한 방법은 이름 두 자리만 치면 돼. 확인. 이렇게요. 그리고 적요는 일종의 메모인데 이것이 무슨 내용인가를 알고 싶으면 어, 아까 여기 이걸 먼저 하고 합시다. 외상 매출금을 회수했다야. 여기 내용 딱 맞는 게 있네. 그러면 일 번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자격시험에서는 아주 특수한 경우 아니고는 적요를 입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시간 낭비니까 안 하면 돼. 그리고 여기다가 금액을 이오공공 플러스 이렇게 치면 되죠. 그럼 현금이 이제 팍 늘어나죠. 이렇게 아까 다시 일월 달에 가보면 이게 거래처도 필요 없고 거래처 관리할 계정 과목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적요도 별로 입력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회사에서는 본사, 직원, 회식대 이렇게 직접 입력해도 되고, 이런 회식대가 굉장히 많아. 그러면 미리 계정 과목의 적요 등록에 가서 만들어 놓고 뭐 직원 회식대 지급 뭐 이렇게 숫자로 눌러서 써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월달 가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어, 여기 보면 왼쪽이 현금, 오른쪽이 외상매출금이라는 채권이 없어지는 자산이 감소하는 거고, 그리고 거래처 반드시 걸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걸지 않으면 공식적으로 밝혀지지는 않았는데 감점입니다. 감점. 문제 하나가 대충 삼 점이거든요. 근데 거래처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안 했다. 그러면 감점이 일 점 정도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틀리면 빵점인 거고, 팔백 번인데 오백 번을 쓰면은 빵점인 거예요. 이렇게 하는 전표가 입금 전표란 얘기예요.